안녕하세요. BulochoTV의 진해불로초입니다. 오늘은 3월에서 4월에 이쁜 꽃이 피어나는 양귀비과 현호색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현호색은 우리나라 산가들의 습기가 있는 곳에서 흔하게 자라는 여러 햇살이 풀로 얼었던 땅이 녹으면 가장 먼저 새순을 돋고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잎과 꽃의 모양이 다양하며 대나무 잎을 담은 댓잎현호색, 빗살 무늬가 있는 빗살현호색, 잎이 작아 애기현호색, 점이 있는 점현호색, 그 외 갈퀴현호색, 섬에서 자라는 섬현호색 13종이 있으며 모양은 약간씩 달라도 약효는 같다고 합니다. 현호색은 땅속에 지름 1cm의 둥근 덩이 주기를 잎이 시들어갈 무렵에 캐서 물에 씻고 쪄서 말려 한약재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현호색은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쓰고 맵고 약간의 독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현호색에는 약 20여 종의 알칼로이드가 함유되어 있으며 그중 코리달린, 데하이드로코리달린, 테트라하이드로팔마틴의 생리활성이 비교적 강하며 코리달린은 진정 및 진통작용이 있으며 혈압을 낮추고 심장활동을 억제하며 말초혈관을 확장시킨다고 합니다. 현호색 가루의 진통 효과는 아편의 100분의 1로 강한 편에 속하고 자궁에 대한 진경작용을 할 수 있으며 현호색은 독이 있는 식물이므로 가량 복용하면 좋지 않으며 달에서 준비할 때는 4g을 넘어서는 안된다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지혈, 황궤양 등에 사용하며 복통, 요통, 위통, 두통, 관절통, 좌골신경통, 염좌 등에 처방되고 있다고 하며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못하여 생기는 월경불순이나 월경통에도 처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허리를 삐끗했거나 타박상을 당한 경우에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호색 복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현호색 뿌리를 물에 씻고 쪄서 말린 것을 1회에 4g을 달여서 복용하며 하루 권장량은 8g 정도이며 10g을 넘어서는 안되며 분말은 1회에 1에서 1.5g을 온수로 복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BulochoTV의 진해불로초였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